1958년생 올해 나이 65세이다. 1982년 KBS 제1회 개그 콘테스트 동상을 수상하며 연예계에 데뷔하였다. 전성기에는 코미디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위치에 있었다. 바보 연기와 몸개그에 능했던 심형래는 1980년대 중후반 방송계에서 코미디의 황제 이주일의 뒤를 이어 최고의 개그맨으로 인정받으며 무수한 작품들을 남겼다. 특히 그가 창조한 영구라는 캐릭터가 유명하다. 심형래라는 이름보다 그의 닉네임인 영구로 기억하는 사람이 더 많을 정도. 아직까지도 심형래보다 몸개그를 잘한다는 평이 단 개그맨은 나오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그의 능력이 입증된다. 개그계와 영화계의 레전드 바보. 전자는 바보 연기로 전설이 된 대희극인임을 뜻하고 후자는 진짜로 레전드급 바보가 되었다는 뜻이다. 오죽하면 바보 흉내내서 번 돈 바보짓으로 날렸다 라는 말이 있다. 그의 행적을 종합하면 영화 감독이자 희극 배우였던 찰리 채플린을 부족하게 모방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다. 희극 배우로서 심형래는 코미디언계의 레전드였고 웃음을 주는 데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시티라이트, 모던 타임즈 등 작품성도 탁월한 작품이 주연이었던 찰리 채플린에 비하면 부족한 감이 있으며 영화 감독으로서는 비교하기 힘든 수준으로 격차가 크기 때문. 그래도 대한민국의 코미디언 중 찰리 채플린과 삶의 궤적이 가장 겹치는 인물이기도 하다. 전성기가 지난 21세기에 태어난 아이들도 코미디언으로서의 심형래를 알고 있을 정도로 그야말로 역대 최고 코미디언이라는 말에 반박이 불가능할 만큼 많은 인기를 누렸던 사람이다. 영화 배우로서 재능도 괜찮아서 많은 영화를 흥행시키기까지 했다. 어느 정도 한국이 기틀이 잡힌 80년대 이후 개그맨들 가운데 해외 인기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 가장 인기의 고점이 높았던 사람은 심형래다. TV 프로에서 자신을 대표하는 영구 등의 캐릭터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을 뿐만 아니라 어린이 영화라는 장르적 한계나 비판은 있지만 영화로서도 엄청난 대성공을 거두었다. 심형래는 김청기 감독과 함께한 한국 어린이 영화의 한 획을 그은 SF물 우레맨의 에스퍼맨 역으로 영화 배우로서도 성공을 거두기 시작하였다. 우레맨은 실사와 애니메이션이 합성된 특촬물로서 그때부터 SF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으로 보인다. 영구와 땡칠이, 영구람보를 비롯한 영구와 땡칠이 시리즈로 많은 어린이들의 호응을 얻었다. 또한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사실이지만 슈퍼 홍길동이라는 사극성 코미디 영화도 찍었다. 홍길동 시리즈는 7편까지 나온 나름 비디오물 중에서는 준수한 작품인데 심형래는 1편만 찍었다. 하지만 영화 감독으로서는 최악의 평가를 받는다. 블록버스터 영화에 대한 지나친 집착, 낡은 애국 마케팅, 시대와 전혀 맞지 않는 문화적 코드, 감정에 호소하는 언론 플레이, 말만 번지르하게 내뱉는 언행불일치를 통해 제작 역량에 비해 돈을 마구 쓰는 영화뿐만 아니라 온갖 연줄과 인맥을 동원한 부정한 수법과 고용인들을 노예처럼 부려먹으면서 월급 체불하여 사복을 채우는 등 그야말로 한국 문화산업에 안 좋은 선례를 남긴 흑역사를 남겼다. 개그맨과 영화 감독으로서 행보가 명암이 극단적으로 갈리는 인물이다.